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이 밤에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함께하는 복된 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밤은 성경의 주제라고도 할 수 있는 요한복음 3장 16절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 구절이 성경의 주제라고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시게 된 동기와 목적이 서술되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에 당신의 유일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동기는 사랑입니다. 사람들이 끊임없이 하나님을 불신하고 반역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사람들을 사랑하신다는 사실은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진실한가 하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은 예수님을 찾아온 니고데모와의 대화 내용 중 일부입니다. 요한복음 3장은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온 것으로부터 시작을 하지요. 1절에 의하면 니고데모는 바리새인이고 유대인의 지도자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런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왔다는 것은 대단한 의미가 있는 것이지요. 2절에 보면 니고데모는 예수님께 와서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행할 수 없음이니이다 라고 고백을 해요. 니고데모의 이 고백은 예수님 듣기 좋으라고 하는 말이 아닌 것 같습니다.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메시아로까지 인정하지는 않았지만 정말로 하나님께로부터 온 선생이라고 인정했고, 예수님의 행하신 모든 표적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이루어진 표적임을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니고데모는 꼭 예수님을 만나고 싶었죠. 그래서 예수님과 깊은 대화를 나눌 수 있는 밤 시간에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니고데모는 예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자신의 영적 갈증을 채우고 싶었기 때문이죠. 바로 천국에 대한 갈증입니다. 유대인들, 특히 바리새인들은 천국에 대한 갈증은 컸어요. 그러나 그 천국에 가는 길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이 문제죠.
바리새인적 관점에서 보면 천국은 율법을 지킴으로써 가는 거예요. 그러나 율법은 단 하나만 어겨도 모든 율법을 어긴 것과 같기 때문에 율법을 가지고 천국에 갈 수 없다는 것을 니고데모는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니고데모에게 거듭남과 믿음을 통한 구원에 대해 말씀하시다가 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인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먼저 예수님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라고 말씀하시죠. 예수님께서 스스로를 하나님의 독생자, 즉 하나님의 유일하신 아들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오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당신밖에 없다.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올 수 있는 존재는 하나님의 유일하신 아들인 나밖에 없다라는 것을 특별히 강조하고 있는 말씀으로 생각이 돼요. 또 하나님이 사랑하셨다고 하는 세상은 코스몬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단어는 1차적으로 인류 또는 모든 사람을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그러나 본문에서는 세상 모든 사람이라기보다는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을 얻게 될 성도들을 가리키는 단어다라고 보여져요. 요한복음 6장 39절에서 예수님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라고 하셨어요. 또 10장 29절에 보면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또 17장 2절에서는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렇듯 예수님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람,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를 통해서 본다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게 하시기까지 사랑하신 세상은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기도 하지만 이들 중에서 특별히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 명확해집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구원받도록 예비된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를 위한 화목제물이 되어 당신의 사랑을 증명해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목적은 죄에 빠져 죽게 된 인생들을 구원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로마서 3장 23절 24절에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죄는 인간 스스로는 해결할 수 없는 가장 큰 문제죠. 인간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것도 죄 때문이었습니다. 인간이 병들고 죽고 환경에 문제가 생기게 된 것도 모두 죄 때문이었습니다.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구원의 핵심이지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아담으로부터 물려받은 원죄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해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심으로 우리가 스스로 지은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죄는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도 많은 문제들을 만들어내요. 특별히 죄로 인한 질병이 우리 삶에 생각보다 많습니다. 겉으로 봐서는 죄와 상관없어 보이는 질병인데도 죄와 연관되어 병이 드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가복음 2장에 보면 친구들이 침상을 들고 와서 지붕을 뜯고 구멍을 내 예수님 앞에 내려놓은 중풍병 환자가 나옵니다. 예수님은 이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기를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은 중풍병으로 쓰러져 걷지 못하는 이 사람에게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나중에 침상을 들고 일어나 걸어가라고 할 때 벌떡 일어나서 침상을 가지고 걸어가게 되지요. 예수님은 이 중풍병자가 죄로 인해서 이 병이 왔다는 것을 아셨어요. 죄로 인해 병이 든 사람은 세상의 어떤 의술이나 약으로도 완전히 치유되지가 않습니다. 그 증상이 약으로 인해 얼마간 완화되었다가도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거나 더 악화되어지죠. 그래서 죄로 인한 병은 회개를 통해 그 죄를 용서받아야만 치유가 되는 거예요. 요한일서 1장 9절에 보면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요 라고 하셨어요. 이 외에도 회개하면 죄를 용서해 주신다는 말씀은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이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셔야 했던 죄의 문제 중 영적으로 유전되어 내려온 원죄는 예수님을 믿고 영접함으로 해결받고, 내가 스스로 지은 죄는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해 회개함으로 용서받아서 주님의 백성에게 주어지는 온전한 축복을 온전히 누리는 우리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인간의 육신을 입고 이 세상에 오신 또 다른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요한일서 4장 8절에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랑을 모르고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온전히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요한일서 4장 7절부터 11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독생자를 이 세상에 보내셔서 우리를 위한 화목제물로 십자가에 죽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사랑으로 구원받은 우리들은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구원받고, 할렐루야, 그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 모든 형제를 사랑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 사랑을 통해서 이 세상에서 소외되고 아픈 마음을 치유하시기를 원하십니다. 덴마크의 철학자 쇠렌 키르케고르는 절망을 죽음에 이르는 병이다 라고 말을 해요. 그러나 이 절망을 통해서 하나님과 자신의 관계를 더 뚜렷이 이해하게 된다면 그 자체가 축복이 될 것이다 라는 말도 같이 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인간의 모습 중에서 가장 안타까운 것은 하나님 없는 인간의 절망에 대하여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고독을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부인한 사람들의 마지막이 어떤 것인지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절망 속에서 몸부림치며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된다면, 하나님의 그 사랑을 통한 속죄와 구원을 깨닫고 믿게 된다면 그 절망은 그를 구원과 영생으로 인도하는 가장 큰 축복의 도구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사실 사람들은 자신도 모르는 많은 마음의 병들을 가지고 있어요. 2011년도 보건복지부 자료에 의하면 우리나라 18세 이상 성인 중 368만 명, 10.2%가 매년 우울증, 강박증, 공황장애 같은 23가지 정신질환 진단을 받는다고 해요. 병원 치료를 받아야 할 정도는 아니지만 스스로 조절하기 힘든 불안, 우울, 화 같은 증상 때문에 힘든 시간을 2주 이내 짧게 경험한 성인까지 합치면 700만에서 900만 명은 될 것으로 추정하고 있어요. 그리고 고대 안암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이민수 교수에 따르면 우울증이 의심되는 증상이 있는 사람의 수가 우울증 환자의 1배에서 1.5배가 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경쟁과 갈등이 상존하는 현대사회의 특성상 어린아이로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대부분 마음의 병을 앓는다고 해요. 입시, 취업, 직장 동료와의 갈등, 집안 가장으로서의 경제적인 고민, 배우자와의 사별, 노년기의 박탈감 등 원인도 상당히 다양합니다. 일시적으로 생겼다가 사라지기도 하지만 심각한 정신질환으로 발전하는 경우가 점점 늘고 있다고 말을 해요. 2011년 성인 정신질환 환자 수는 2006년에 비해서 23%가 늘었어요. 그러니 그 이후로부터 10년이 지난 지금은 그 수가 얼마나 더 늘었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더욱이 코로나로 인한 어려움들 때문에 그 수는 우리가 상상한 것 이상으로 크게 늘었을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나라 사람들 중 마음의 병에 대하여 적극적으로 대처하지 못하고 있는 경우가 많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 이유에 대해서 분당 서울대병원 정신건강의학과 김정은 교수는 네 가지를 이해하는데 그중 하나가 자신의 마음이 건강하지 못하다는 사실 자체를 모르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다 그런 거지 뭐. 갱년기 되면 다 그런 거야. 사람 살아가다 보면 이 정도는 다 겪고 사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하면서 내 마음이 병들었다는 사실 자체를 인지하지 못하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아서 이런 것들이 발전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병원에서 약을 먹거나 치료를 받아야 될 수준의 어떤 정신적인 질병으로 발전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제가 치유사역을 하면서 느끼는 경험도 마찬가지예요. 많은 사람들이 마음의 병을 앓고 있지만 자신이 마음의 병을 앓고 있다는 사실 자체를 모르고 또 알아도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나 사람을 죽게 하는 질병 중 70에서 80%에 이르는 원인이 마음의 병으로부터 시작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마음을 치유하는 것은 우리가 건강하게 주님이 주신 사명을 다하기까지 살아가는데 너무나 중요한 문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고 그 사랑과 은혜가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게 되면 거의 모든 종류의 마음의 병이 치유되기 시작한다라고 해요. 예수님이 최고의 치유자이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최고의 치료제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들 모두 이처럼 세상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그 사랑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그 놀라운 은혜를 베푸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은혜를 깊이 깨달아서 우리의 영과 마음과 육신과 환경이 치유되고 회복되어서 주님이 예비하시고 허락하신 최선의 삶과 최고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